안녕하세요. 보그헤어 부천역점 원장 계민입니다. 제가 우바시를 준비를 하면서 참 많은 시간을 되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어요. 그리고 제가 너무 앞만 보고 달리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오늘 주제인 그 사람을 소중히 하는 경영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제가 미용을 시작하면서부터 지금 현재에 이르기까지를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올해로 경력이 21년이 되었어요. 어렸을 때 꿈이 미용사였고 그냥 당연히 미용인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용은 그냥 자연스럽게 제 직업이 되었습니다. 강남에서 인턴 생활을 좀 마치고요. 그리고 리안헤어 오류점으로 입사를 하게 되었어요. 한 10년 정도 장기 근속을 할 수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교육의 혜택과 그 다음에 연수의 기회, 그리고 스승님, 그리고 저희 직원들이 그 동료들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한 교육을 한 10년 정도 또 스승님 보내주시다 보니까 또 제가 교육을 할 수 있는 기회도 마련해 주셨어요. 그래서 또 직원들을 교육을 하다 보니까 또 욕심이 두 가지가 생겼어요. 한 가지는 교육을 하다 보니까 정말 세계적인 곳에서 아카데미에서 한번 교육을 받아보고 싶었고, 두 번째는 연수를 많이 해외로 다니다 보니까 영어 공부를 정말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두 가지를 충족시킬 수 있는 영국 사순으로 가게 되었어요. 영국에서의 생활은 정말 너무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31살에 갔기 때문에 <laughs> 영어가 너무 어려웠어요. 그리고 물가가 너무 비싸서 그냥 아르바이트도 같이 이렇게 병행을 했었어야 했어요. 그래서 어찌됐든 1년 동안 어학을 마치고 사순으로 딱 들어갔는데 그 첫날을 잊을 수가 없어요. <laughs> 제가 오늘부터 교육받기로 한 계민입니다 라고 해서 폼을 딱 드렸더니 우락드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랬더니 또 우락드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못 알아들어서 적어주시겠어요? 그랬더니 Would you like some drink라는 그냥 차 한 잔 드시겠어요? 라는 말조차 못 알아들었어요. 왜냐면 현지 영국의 네이티브 남자 그 발음이 정말 어학원 선생님하고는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못 알아듣고 그날 첫날 수업을 딱 들어갔는데 불행히도 저의 담임 선생님이 남자 네이티브였어요. 그리고 도움을 청할 수 있는 한국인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날 좌절을 하고 다시 이제 그 다음날 사순 관계자를 만났어요. 제가 영어가 많이 부족해서 녹취를 하게 해주세요 라고 했더니 그분이 안 된대요. 규정 때문에. 그래서 아, 그러면 제가 영어가 부족하니까 1년 어학을 하고 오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더 윗분을 만나서 얘기를 하다가 녹취를 허락해 줄 테니까 유출을 할 수 없는 그런 각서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를 정말 밤을 새면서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너무 급했기 때문에. 그리고 일주일이 지났을 때 드디어 조금씩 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한 무사히 사순 과정을 마치고 영어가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서 다시 어학을 6개월 동안 했어요. 그리고 토니앤가이도 좀 접해보고 싶었던 부분이 있어서 그 위클리 코스를 단기간으로 받을 수 있는 코스를 몇 차례 듣고 이제 한국으로 오게 되었어요. 영국에서의 생활은 사실 지금도 저한테는 도움이 많이 되고 있는데요. 외국인 고객님들이 왔을 때 언어적인 부분, 그리고 직원들의 교육, 그리고 무엇보다도 외국에 나가는 두려움이 좀 없어졌어요. <laughs> 그리고 많지는 않지만 세계적으로 이제 이렇게 미용사들하고 교류를 할 수 있고, 제가 그 나라에 놀러 갔을 때도 저를 조금 잘 좀 반겨주는 그런 친구들이 생겼다는 게 확실히 저의 인생에서는 터닝 포인트가 됐던 영국 생활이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으로 돌아와서 2013년 6월 14일 보그헤어 부천역점을 오픈을 하였어요. 저희 매장 주변 상권은 사실 옷가게, 음식점, 술집이 많은데 6개월에 한 번씩은 거의 바뀐다고 할 정도로 정말 장사가 안 된다는 얘기겠죠, 그만큼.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희는 6년째 잘 굳건히 버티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미용실 그 맞은편에는 헤어살롱이 진짜 많아요. 그런데 이제 맞은편에 간판이 남자 커트 2,000원, 여자 커트 3,000원이에요. 그래서 <laughs> 진짜, 그리고 부천역점은 주변 상권이 커트 단가가 10,000원이에요. 근데 저희 살롱은 30,000원이거든요. 그러니까 들어오시는 분들이 비싸다고 다 내려가세요. 그런 저가샵들의 경쟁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사실 신규가 없어요. 다 어디든 없겠지만 진짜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냥 꾸준하게 온라인 홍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직원들이에요. 오픈 멤버로 시작해서 물론 다 인턴 때부터 이제 디자이너들이 된 친구들인데요. 저는 직원 관리할 때가 정말 지금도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사실 오픈을 하고 나서 다 각기 다른 곳에서 딱 왔기 때문에 잘 제 말을 들어주지 않았어요. <laughs> 그리고 저는 좀 행동을 하려고 하는데 그 행동을 따라오는 직원이 없었어요. 그래서 스타일이 저랑은 조금 안 맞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오너로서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나씩 찾아보자라고 생각을 해서 첫 번째 했던 행동이 직원 관리 안 따라오니까 내가 먼저 하고 따라오게끔 만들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오픈해서 그때는 블로그가 되게 신규 유입이 잘 됐던 때였어요. 그래서 블로그 작업을 저랑 같이 오픈했던 지금 철산 원장님 루시아와 함께 매일매일 6개월 정도 updating을 시키고, 그런 다음에 반응이 좋아서 신규가 좀 많았거든요. 그 신규들을 제가 받지 않고 직원들에게 다 나눠줬어요. 순차적으로. 6개월을 하다 보니까 직원들이 그 블로그를 통해서 온 그 고객을 받았잖아요. 안 할 수가 없었어요, 블로그를. 그래서 6개월 뒤에 같이 하자 그랬고, 지금까지 인스타 블로그 등 이제 직원들이 다 업데이트를 시키게끔 그런 교육을 했어요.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리고 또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다 보니까 본사의 행사 참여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문을 닫고 갈 수 있잖아요. <laughs> 체육대회도 그렇고 송년회도 그렇고 리플레시도 그리고 외부 업체의 모든 연수는 저는 많이 다녀봐서 그 가치를 알기 때문에 직원들을 순차적으로 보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 1, 2년 지나다 보니까 조금은 제 마음을 알아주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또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니까 저는 직원 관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면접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30분 보고 직원을 채용을 한 거랑 한 2시간 정도 얘기를 해서 직원을 채용한 거랑은 직원 관리부터가 달랐어요. 그래서 저는 1시간에서 최대 2시간 정도 면접을 보고 있어요. 꿈, 가정, 친구, 부모님 얘기까지 다 하고, 그러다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열정을 가지고 있는지, 인성은 어디까지인지, 스스로 생각을 하는 사람인지, 행동까지 <laughs> 옮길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제가 사실 인턴을 뽑는 게 아니고 디자이너나 원장을 뽑는다고 생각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면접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그 직원이 사실 들어왔을 때 일단 또 중요한 게 저희 기존에 있는 직원들하고도 딱 소통이 돼야 되는 부분도 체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직원 관리가 훨씬 편했어요. 면접을 볼 때 제가 확실하게 약속을 지켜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지키려고 노력을 했고, 그리고 면접 보는 동안 이 직원이 저한테 얘기한 부분도 노력을 하더라고요. 그런 직원들은 사실 직원 관리가 되게 편했어요, 저는. 또 제가 또 <laughs> 할 수 있는 부분이 교육이잖아요. 처음에 지금 매주 일요일 오전에 이렇게 커트 교육을 하고 있는데, 오픈을 했을 때 다 다르니까 제가 디자이너 선생님들 인턴 교육을 해야 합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선생님들이 저에게 왜 저희가 해야 돼요? 원장님이 하시면 되잖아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제가 말을 아예 안 했어요. 교육을 같이 하자는 얘기를 안 하고 1년 정도 이것도 제가 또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냥 교육 시간을 정해놨어요. 매주 일요일 저녁은 교육하는 시간 8시예요. 그거를 한 번도 안 빠지고 1년을 했어요. 1년을 하다 보니까 직원들도 아무래도 본인의 스킬이 조금 높아졌던 걸 느낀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제가 설득을 했어요. 그러니까 디자이너 선생님이 인턴을 가르치게 됐을 때 좋은 효과를 좀 설명을 했는데, 일단 디자이너들 시간을 빼서 교육을 해주기 때문에 인턴분들은 이제 고마운 마음과 존경하는 마음을 갖게 되고, 디자이너는 솔직히 인턴을 가르치려면 본인이 잘 알아야 되잖아요. 자기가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부하는 분위기를 만들고 싶었어요, 저는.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사람의 욕구 중에는 누군가를 가르치려는 욕구가 반드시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직원들이 한 1년 정도 제가 또 무상으로 교육을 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까지, 그 1년 지나고 지금 현재까지 인턴을 가르치는 거는 선생님들이 일요일 오후에 하고 있고요. 저는 일요일 오전에 전 직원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조금 더 본인 스스로 좀 자질을 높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오너로서 또 해야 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케팅은 솔직히 저는 마케팅에 할 말이 없어요. 아무리 고민을 했는데 뭐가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마케팅은 그냥 처음 시작한 거를 끝까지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고집이 있어서 처음 시작한 교육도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고, 처음 시작한 부분을 그냥 끝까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디자이너가 되면 저희는 당연히 블로그하고 당연히 교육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 그런 교육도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습니다. 철학이라고 하기에는 좀 많이 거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직원과 제가 노력하는 부분이 있어요. 기술은 항상 기본, 서비스도 기본, 그리고 그 고객님이 다시 편안하게 찾을 수 있는 곳을 만들려고 생각을 하고, 이와 함께 좋은 인간관계의 가치를 직원과 고객에게 좀 알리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저희는 신규가 없다 그랬잖아요. 단골이 90%예요. 단골 고객이 많은 것은 이런 제 마음을 우리 직원들도 아마 그 고객과의 관계 형성을 통해서 신뢰를 쌓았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하게도 지난해 보그헤어 부천역점이 대상을 받았습니다. 많은 감사합니다. 원장님 몇 분이 물어보셨어요. 어떻게 하면 대상을 받을 수 있는지. 근데 확실한 건 하나 있어요. 매출은 아니에요. <laughs> 네, 매출은 절대 아닌 것 같고요. 저는 사실 본사 행사 참여를 좀 많이 저와 직원들 모두 다 함께 좀 참여시키려고 노력했던 부분이 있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경영 수업을 받으면 부족하지만 적어도 저희 살롱에 접목을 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좀 크레임이 많지 않았던 이유도 하나가 있었던 것 같아요. 크레임이 없을 수는 없어요. 크레임이 무조건 다 있는데 저희 살롱은 제가 하루를 넘기지 않게 해요. 크레임이 발생을 했을 때. 그 이유는 우리 직원들이 그 크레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시간이 길어지는 게 싫어요. 그리고 다른 고객님들한테 집중을 할 수가 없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환불을 해주던 <laughs> 원하는 걸 그날 다 해버려요. 그래서 그 다음까지 크레임이 본사까지 들어온 일은 거의 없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되게 힘든 상황이에요. 힘든 상황 속에서도 저희 보그헤어 부천역점이 대상 매장으로 이렇게 선정이 되어서 가장 좋은 부분은 직원들에게 동기부여가 됐고요. 저희 90% 넘는 단골 고객님들이 저희 직원들과 저에게 축하 인사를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대상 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살롱 문화 만들기, 저희는 이렇게 먹고 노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교육을 좀 중시하기 때문에 신입사원이 들어와도 교육하고 연습하는 분위기가 그냥 자연스럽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또 직원들에게 누누이 얘기를 하는, 디자이너 선생님들에게 누누이 얘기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언젠가는 인턴은 없어질 것이다. 근데 본인의 매출을 올리기 위한 방법이 무엇인지 아냐. 디자이너 스스로 서로 서로 돕지 않으면 너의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건 혼자 하기에는 너무 무리가 있다. 그래서 그렇게 저희 살롱 오면요, 되게 신기한 게 제가 선생님들 샴푸해주고 있고 선생님들 서로서로 시술 같이 해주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저희 단골 고객님들은 오히려 더 좋아하세요. 그 선생님이 없었을 때 전에 저 만져준 선생님한테 또 받기를 또 원하세요. 인턴보다는. 그래서 그냥 서로 돕는 게 그냥 되게 자연스러워요. 그거는 저희 직원들도 제가 이렇게 추구하는 바를 좀 많이 따라와 줬기 때문에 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이제 조금 덜 떨려요. <laughs> 사람을 소중히 하는 경영이라는 내용을 오늘의 주제인데요. 제가 제 단골들도 거의 15년, 20년 됐어요. 저는 100% 단골만 갖고 있기 때문에. 근데 15년 전에 오류동에서 일을 하고 있을 때 제 단골 고객님이셨는데 아프리카 탄자니아로 교육봉사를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봉사요? 그냥 봉사랑 뭐가 달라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는 말씀이 저는 충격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가난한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는 거는 그 사람을 망치고 게으르게 하는 거래요. 그 사람한테는 장농 농사를 가르쳐서 먹을 것을 얻게 만들어주는 교육이 필요하고, 그리고 비전이 없거나 기술이 없어서 돈을 못 버는 사람에게는 그런 또 기술적인 교육을 가르치고, 희망이 없는 사람에게는 희망을 심어주는 교육을 필요해서 자기는 3년에서 7년 정도 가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은 지금 말레이시아로 또 가 계세요. 지금도 연락을 하고 있는데 항상 그렇게 교육 봉사만 다니시는 분이셨어요. 근데 제가 그거를 잊지 않고 지금까지 생각하는 이유는 저랑 조금 마인드가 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 생각을 좀 바꿔준 부분이 있어요. 저는 사실 우리 직원들도 언젠간 다 원장이 되잖아요. <laughs> 근데 제가 오픈했을 때 너무 힘들었던 부분을 조금 줄이고자 노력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스스로 교육도 하고 스스로 마케팅도 하고, 그리고 좋은 인간관계를 직원들, 동료들 간에도 유지를 하고 고객하고도 유지를 했을 때, 매장을 오픈을 했을 때 출발점이 확실히 달라지겠죠. 그리고 언제까지나 제가 <laughs> 진짜 인턴 때부터 다 키운 친구들이고 저도 디자이너를 뽑지는 않았어요. 계속 인턴만 뽑고 있는데 진짜 자식처럼 열심히 가르쳐서 이런 친구들이 제 품 안에 자식이 될 수는 없잖아요. 언젠가는 보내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같이 일하는 동안에도 이렇게 좀 오너로서 노력을 한다면 우리 직원들도 매장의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본인의 비전과 발전을 위해서 저하고 같이 발맞춰 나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시간 기네요. 저의 <laughs> 목표인데요. 저는 멘토분이 4분이 계세요. 이 자리에도 한 분 계시고요. 이 두 분을 올린 이유는 미용하는 여성분이기 때문에 올렸습니다. <laughs> 제가 여자잖아요. 이쪽에 다 아시는 박희숙 이사님은 제가 미용 21년 됐지만 20년 가까이 저에게 되게 영향을 많이 미치신 분이에요. 무엇보다도 사람을 소중히 대하는 방법을 행동으로 보여주신 분이에요. 그래서 저의 멘토 제 스승님이시죠. 이 옆에 분은 보그 프랑스 그 회장님의 와이프세요. 3월 달에 프랑스를 갔을 때 이분 처음 뵈었어요. 근데 많은 얘기는 못했지만 무대 위에서 자연스러운 당당함, 그리고 내면의 그 사람을 대할 때 되게 겸손하게 배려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분은 저의 멘토신데 또 두 분이 비슷한 점이 있어요. 정말 잘 웃으시고요. 위트가 있어요. 그렇지만 내면의 단단한 카리스마가 반드시 있는 두 분이시거든요. 저도 사실 누군가의 멘토로 성장을 하는 게 나중에 제가 미용을 했을 때 마지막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이상으로 부천역점 우바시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